안녕하세요, 비니타입니다. 오늘은 벌써 발렌시아 4일차 날인데요. 원래 오늘은 머리를 풀고 싶었는데 풀만한 그런 <laughs> 머릿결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냥 오늘은 친구랑 시장 갔다가 카페에서 일하고 그러고 집에 돌아갈 거라 뭐 하다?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편하게 하고 나왔고 지금도 친구 일 끝나기 전까지 제가 묵고 있는 호스텔 밑에 카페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 카페에서 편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12시 15분이고요. 제가 2시간 반짜리 1시간으로 줄여놓은 거거든요. 어떻게 쓸데없이 그렇게 말이 많은지 참. 저는 여기서 한 30분까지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친구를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제 숙소 바로 앞에 이 처녀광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기 전에 한번 제대로 다시 찍고 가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건물들 예쁘죠? 그리고 혹시 오늘은 오렌지 향이 잘 날 수 있으니까 저기도 한번 들렸다 가보겠습니다. 왠지 그냥 가기에는 조금 아쉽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오늘도 오렌지 향은 안 나네요. 좀 더 입고 나야 나나? 아니면 날씨가 좋아야 나나? 이거 원래 근처에 오기만 해도 되게 향긋한 냄새 난다고 했거든요. 근데 난 못 맡음. 운명이 아닌가 보다. 그리고 이 건물 뭐라고 들었는데 까먹었어요. 오항항. 저는 이런 건축물, 문화 이런 거 사실 관심 없거든요. 들으면 재밌긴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직접 알아볼 만큼의 흥미를 느끼진 못해요. 저는 이제 발렌시아의 중앙시장에 가기 위해서 <laughs> 사티바라는 역에 왔고요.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져가지고 우산을 쓰기도 안 쓰기도 애매한 그런 날씨예요. 그리고 중앙시장이 3시까지 하는데 시간이 2시 5분이어가지고 서둘러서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중앙시장에 도착했고요. 와, 10분 이상 걸으니까 너무너무 덥습니다. 완전 완전 그냥 시장이네? 미친 디저트 맛집 Rogel이라는 곳에 왔는데 얘가 대표 메뉴라고 알고 있거든요. 레몬 파이 그리고 파운드 케이크 초콜릿 맛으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루이보스 티를 그냥 이렇게 주네, 팩으로.
아, 뜨거운 물이었구나.
이 티가 2유로, 빵이 4유로, 4.5유로 이래. 안에 분위기도 너무 예쁩니다.
어때?
나는 엠파나다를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게 무슨 맛인지를 말할 수 없어.
응. 친구는 닭고기 엠파나다 시켰거든요.
어때? 맛있는 편이야? 이 정도면?
그냥 쏘쏘해.
소스에?
응.
아, 여기는 역시 디저트 먹어야 되나?
그 다음으로 대표 메뉴.
이렇게 팡 하면서 이렇게 먹어주면 안 돼?
알았어. <laughs>
제가 여기 대표 메뉴가
쿠키랑 레모네이드를 한 번에 먹는 느낌이야.
어때?
맛있는데?
그치?
응.
근데 막 디저트 때문에 다시 올 정도 아닌 것 같아?
응. 오버할 정도는 아니고 맛은 있어. 쿠키를 입안에 머금은 채로 레모네이드를 거기다 부어서 같이 이렇게 먹는 느낌이야.
나는 여기서 블루베리 치즈를 먹고 감동했거든?
응.
그래서 난 다시 와야겠다, 다른 거 먹어봐야겠다 느꼈던 건데, 근데 너가 치즈 안 좋아한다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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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저는 모든 일정을 마치고 기차역에 왔는데 3분 남기고 기차를 놓쳐버린 거 있죠? 저는 원래 렌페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렌페는 없어서 이리오로 예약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결제창에서 자꾸만 튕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리오 사무실에 가서 표를 구매하고 싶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또 튕긴 거 있죠? 그랬더니 갑자기 가격이 88유로가 되면서 못 산대요. 그래서 노숙자가 되었습니다. 하하. <laughs> 황당하네요. 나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제일 빠른 기차가 7시네요. 10시간 남았어요. 와우, 대박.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옴, 진짜. 진짜 기차 놓쳐본, 에휴. 내가 여기서 기차를 놓칠 줄이야. 상상도 못했지, 뭐야. 뭐야? 에휴. 에휴. 에휴, 에휴, 노트북도 떨어지고 아주 그냥, 에휴. 여러분, 그러면 노트북이 보인 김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 노트북 케이스는 춘식이가 바지를 입을 수 있는데요. 바지를 벗겼다 입을 수가 있어요. 제가 바지를 종류를 3개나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하나는 이 핑크색 땡땡이 무늬 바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핑크색 쫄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흰색 하트네? 하늘색 수면 바지입니다.
기분이 좋지 않으니까 얘라도 기분이 좋으라고 제가 이렇게 하늘색으로 바지를 입혀주겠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야 다 떨어. 아유, 아유 스트레스 받아. 아유 스트레스 받아. 으유 진짜. 으유 진짜. 으유. 되는 일이 없어요. 그죠? 사실 기차에서 노숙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위험하다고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해서 숙소 잡고 가는 중입니다. 아, 근데 피곤한데 마드리드 돌아가고 싶어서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빠른 기차 예약하고 멍 때리다 돌아가려고요. <laughs> 진짜 이런 황당한 일이 내가 생길 줄이야. 내가 이런 일을 겪을 줄이야. 전 진짜 기차나 비행기는 완전 빨리빨리 가 있거든요. 뭐 옛날에 비행기도 놓쳤었는데 뭐. 한국 가는 비행기도 놓쳤었는데 뭐. 에이, 마드리드 가는 기차도 놓치고. 그치만 밤에 발렌시아도 참 예쁘네요. 하하, 행복하다. 원래 아 이제 집에 거의 다 왔다 하고 행복해하면서 집에 가서 편하게 씻고 발 뻗고 누워있어야 되는데 진짜 oh my god이다 아주 그냥. 그래도 밤거리 좀 낭만이죠? 나는 없지만. 체크인 좀 하자. Hola. Quiero hacer check-in.
Esa sería la cuarta planta y esta de aquí el código para la puerta, ¿de acuerdo?
Gracias. 아, 진짜 속상하다. 빨리 와. 저는 4번 룸에 5번 침대고 이렇게 제 락커 비밀번호도 적어주네요. 체크아웃은 11시. 자, 4층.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 스페인에는 닫힌 버튼이 없거든요. 한국에는 열린 버튼 옆에 닫힌 버튼 있잖아요. 근데 얘네는 열린 버튼 옆에 항상 이 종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여기 누르시면 안 된다는 거. 왜냐면 누가 습관적으로 여기 눌렀다고 하더라고요.
During the journey, the pianist will be announced. During the journey, the crew will be offering a mobile bar from which passengers may acquire a snack and drink while sitting. You may find the cafeteria service. Please place your luggage in the compartments in ready for service.